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수준 높은 춤 공연이 열려 많은 시민들의 몸과 마음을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추석을 앞두고 전라도에서 정왕동을 찾아온 자매마을 미암면과의 농산물 직거래 장터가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시흥시가 이천십육 년 개통 목표인 소사원시 복선전철 개설 사업과 관련해 작은 설명회 자리를 가졌습니다. 이상은 구월 첫 주 시흥 위클리뉴스 주요 소식입니다.
팔월의 마지막 날 시흥시 옥구공원에서 춤축제가 열렸습니다. 한국인의 흥을 돋우고 설장고 춤에서부터 발레가 보여주는 선의 아름다움, 개성 넘치는 현대무용과 비보이의 현란한 몸짓까지 그야말로 세대와 국적을 아우르는 춤의 대향연이었습니다.
오늘 느낌은 정말 좋았어요. 어린 시절로 다시 돌아가서 내가 발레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너무 좋았고 이런 공연이 가끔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이 회 시흥 춤축제는 지난 이천이 년 첫 선을 보인 후 십일 년 만에 시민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다양한 춤을 어, 시민들과 함께 공유하고자 이렇게 개최하게 됐습니다. 시흥 춤축제가 계속 매년 어, 이루어졌으면 좋겠고요. 또 더 나아가서는 사실 그 세계 춤축제까지도 유치할 수 있는.
더운 여름 땀 흘려 빚어낸 많은 무용수와 안무가들의 노력이 장르별 다양성과 수준 높은 공연을 완성하면서 시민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물했습니다. 시흥시가 소사원시 복선전철 개설 사업과 관련해 신천역 출입구 문제를 놓고 시민과 지역 기자들에게 조목조목 설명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시흥시 구간에 예정된 여섯 개의 정거장 가운데 하나인 신천역은 현재 관심 대상인 삼미시장 방면이 제외된 채 네 개의 출구로 지난 이천십일 년 국토부 실시설계 승인을 받았습니다. 시흥시는 시민 편의를 최우선으로 삼미시장 방면을 포함한 최소 일곱 개 이상의 출입구 개설을 지속적으로 요구해왔는데요. 앞으로도 불합리한 계획을 합리적으로 변경하기 위해 시도의원과 국회의원, 지역사회 뜻있는 시민들과 함께 계속 힘을 모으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왕사동 주민센터 앞 화명공원에 주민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일 년에 한 번씩 열리는 전라남도 연안군 미암면과의 농산물 직거래 장터입니다. 시흥 시민들의 호응도 해마다 높아지고 있습니다.
시중에서 사는 것보다도 물건을 믿을 수가 있고 또 이 저 군에서 직접적으로 지원하고 협조하는 그런 그 관계이기 때문에 에, 절대 속는 일은 없다고 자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서리태 같은 거는 일 년치를 구입해요.
고구마, 무화과 등 판매하는 품목만도 육십여 종. 추석 명절을 앞두고 배 서른 상자는 한 시간 만에 동이 났습니다.
물과 질 좋은 땅과 그다음에 많은 일조량이 합쳐진 곳에서 나오는 곡물이기 때문에 소비자들께서 한번 드셔보시고 나면 꼭 우리 농산물 다시 찾게 되거든요.
시흥시 정왕사동은 전남 연안군 미암면과 지난 이천구 년 자매 결연을 맺고 올해로 오 년째 주민들을 위해 직거래 장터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정왕 어린이도서관에서 구월 이일부터 장난감을 무료로 빌려드립니다. 유아동 자동차와 인형, 교구 등 백이십 종 삼백팔십여 개의 다양한 장난감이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취학 전 어린이가 있는 세대에서는 회원 가입 후 수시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한 세대당 한 번에 두 개까지 빌릴 수 있고 빌린 장난감은 십사 일 안에 돌려주면 됩니다. 기업인과 전문가, 정책 관계자가 경기도의 기업 지원 핵심 시설인 시흥 비즈니스 센터에 모여 경기도 강소기업 육성을 위한 타운홀 미팅을 가졌습니다. 국내 대표 경영 전문가와 강소기업 씨이오는 히든 챔피언 성공 전략과 기업 성공 사례를 소개했고, 김문수 도지사를 비롯한 참석자 이백여 명은 소그룹 원탁회의와 토크 콘서트 등 백 분 토론 마당에서 경기도 강소기업화 전략과 정책을 심도 깊게 논의했습니다. 제십사 회 사회복지의 날을 맞아 시흥시의 복지를 위해 일하는 분들을 격려하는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이웃에게 나눔을 실천하는 시흥 일 퍼센트 복지재단 연명자 부대표이사를 비롯해 서른여 명의 개인과 단체가 보건복지부와 시흥시 등으로부터 각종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또 관내 어린이집과 노인복지관 등 시민들이 마련한 축하 공연도 행사에 빛을 더했습니다.
지난 구월 삼일 화요일 월곶동 이준성 씨 농가에서 올해 시흥의 첫 벼베기가 있었습니다. 한가위 명절에 햅쌀이 필요한 소비자를 위해 농부 이준성 씨는 수확이 가장 빠른 조생종 벼 재배를 고집한다는데요. 이번 벼베기는 수확의 신호탄이 아닐까 합니다. 서서히 호조벌을 비롯해 시흥 곳곳의 들녘이 황금빛으로 변해가겠죠. 풍요의 계절 시흥에 살아가는 모든 분들의 마음이 또 삶이 넉넉하고 부유하시길 빕니다. 구월 첫 주 위클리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